아, 창현이랑 한 2주 전에 술 마셨는데, 아, 홍대 가서 마셨거든요. 근데 <laughs> 걔는 이제 홍대니까 전 여의도고, 애가 새벽 한 3시쯤 헤어지는데 저 택시 태워서 안 보냈어요. 그냥 자기 갈 길 가고 저 혼자 갔어. <laughs> 택시 안 태워, 저때 좀 취했었는데. 그래서 택시 한 30분? 홍대 진짜 그 예약도 안 잡히고 택시 안 잡혀서 30분 정도 기다리다 갔어. 사실 근데 창에도 되게 피곤해 보여서 제가 아 그냥 혼자 갈게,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 그냥 나 알아서 탈 수 있다 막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 하니까 진짜 갔던 걸로 기억. 둘이 마셨어요, 둘이.
건부형도 FA인데 같은 팀이면 좋겠다 생각해봤다. Yes or no.
아, 초비 데프트 캐리아는 술을 안 좋아해서 같이 술을 못 마셔요. 그래서 둘이 마셨어.